주원아, 이쁜 주원이. 어? 어? 엄마 책 읽어줘. 책 읽어줘. <laughs> 주원아, 책 좀 이따 읽어줄게. 아까 금방 읽어줬잖아. 어? 엄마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laughs> 책 읽어줘, 책 읽어줘. 쫓아오는 거야? 어? 우리 엄마랑 있다 없다 놀이 할까? 엄마, 엄마, 엄마. 읽어줘. 읽어줘. 알았어, 알았어. 앉아봐. 주원이 너가 똑바로 앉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앉아. 읽어줄게. 오리, 꾀꾀꾀꾀. 코끼리, 코끼리, 뿌뿌. 꿀꿀꿀꿀. 돼지. 어? 엉금엉금, 거북이. 대굴대굴, 다람쥐. 뒤뚱뒤뚱, 펭귄. 푸푸, 고래. 다 모였네, 친구들. 끝. 끝. 다 읽었어, 주원아. 어? 아니야, 더 읽어줘. 더 읽어줘. 알았어. 야, 너 어린이집 다녀와서 지금 옷도 안 갈아입었어. 자, 오리, 꾀꾀, 오리. 그 다음, 꿀꿀, 돼지, 뿌뿌, 코끼리, 엉금엉금, 거북이, 푸푸, 고래, 대굴대굴 대굴 다람쥐, 뒤뚱뒤뚱 뒤뚱 펭귄, 다다다다다다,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다 모였네. 주원아, 주원아, 오늘, 야야, 오늘 너 이렇게 입어가지고 엄청 이쁘다고 칭찬받았잖아. 어? 오늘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이쁘다 그랬잖아. 야, 근데 이렇게 울면 어떡해. <laughs> 책 읽어줘. 오, 눈에 닭똥 같은 눈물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봐. 알았어. 깨깨깨깨깨. 오리. 꿀꿀꿀꿀꿀. 돼지. 뿌뿌. 코끼리. 어? 엉금엉금엉금. 거북이. 응, 너 좋아하는 거 읽어주고 있잖아. 어? 엉금엉금 거북이. 푸푸 고래. 대굴대굴 다람쥐. 뒤뚱뒤뚱 펭귄. 안 돼. 어, 알았어. 다른 책 읽어줄게. 잠깐만. 윤주원, 지금 뭐 먹어? 바나나 먹지. 우리 집에서 1시간 전에 간식 먹었다고 들었는데. 또 먹어야 되겠어. 자, 먹어.
바나나를 호로록. 응? 어, 아유, 좋아. 자, 여기. <laughs> 맛있어. 맛있어요. 자, 모자 벗고. 맛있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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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줄게. 참아, 너 아직 입에 있는 것도 다 안 먹었잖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가만히, 가만히. 되겠다. 알았어, 알았어. 잘 먹자. 끝. 끝, 끝, 끝. 안녕.